기나긴 밤 당신은 얼마나 감옥살이 그 얼마나 고생을 하고 10년이 가고 100년이 가고 어디 사람 안 돌아오세요. 어린 것은 잠이 들고 이제서만 기나긴 고풍한 손 당신은 감옥살이 얼마나 고생이다. 10년이 가도 만년이 가도 사람은 돌아오소 끌려가시는 게요 한마는 미아리 여보!
여보 여기 있어 인간아.
여보!
맨날 꼴보기 싫다고 발로다가 잘 때는 언내고 지랄하고 자빠졌네. 아이고.
아, 누가 지랄하는겨?
야야, 이게 더 찼냐?
여보!
애새끼는 둘이나 쌍둥이로다가 그냥 질러놓고서는 이제서 찼냐?
아이고, 새끼만 내주는 걸로 도망갔다가 이제 왔어.
아이고, 야야야, 너는 필요할 때 샀냐?
아이고, 어디야, 어디가?
예?
뭐하는겨?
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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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간다.
박수 좀만 쳐봐.
저 쉬고 쉬고 들어간다. 작년에 왔던 각설이 죽지도 않고 또 왔네. 쉬고 쉬고 들어간다. 밥은 바빠서 못 먹고 죽은 죽을까봐 못 먹고 막걸리는 술술이 넘어간다. 간다 간다 들어가. 아니 근데 우리 스님 어디 갔디야? 스님 어디 갔시오?
아이고, 스님 똥 놀러 갔다.
똥 누러 갔어?
우리 조재스님 땅 놀러 갔지. 땅 놀러 갔지.
알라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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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라리.
아줌마, 우리 저기 화장실에 갔다 우리 스님 화장실 없어서 못 나오고 있어.
아니 우리 스님은 내중에 있다. 아니 스님 이리 와봐요.
어?
아니 스님 이리 와봐요. 아니 우리 스님 똥 누러 갔다 벌써 왔네.
아니, 우리 스님 똥 놀아가지고 휴지가 없어서 아직 못 나왔대.
쉬고 쉬고 들어간다. 우리 스님이 왔구나.
어머, 오셨네.
아 이리 와봐요.
안녕하세요.
아니 스님 여기 스님 여기 말씀 안 나올 수 있어.
안녕하셨어, 여보. 여보, 잘 있었어?
멀어서 이리 야, 영감탱이야.
지금도 거기 사고 이뻐졌네.
영감탱이야. 이리 와. 여기 마이크가 안 나올 수도 있어.
아이고 왜?
얘 가갖고 저기 여기 막걸리값 받아와.
여기 막걸리가?
막걸리값 받아와.
여보, 애기 울것 울값 줘!
왜냐면 우리 스님하고 저기 가야 돼. 스님 얼른 와봐요.
500원만 줘, 500원.
아니 스님, 아니 똥 놓으러 갔더니 똥 놓고 벌써 오신 거예요? 아니 우리 스님이 똥 놓고 왔디야. 자, 여기 있는 계신 분들 저기 가서 똥 놓고 와요.
니네들은 누구야?
똥 놓고 오면은 복 받은겨.
지랄하게
자, 우리 스님 이쁘죠?
오빠 안녕하셔.
잘생겼죠? 에?
아이고.
우리 스님 나 말고 이쁘죠?
야, 나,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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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금 더 야, 우리 오빠.
아이고 나는 막 거지 새끼가 막 별거.
우리 애기 울까 보네.
네가 또 어디 갔다 왔어 또?
아, 500원만 주면 되는데, 많이 줘.
에? 저거는 몰라. 난 누군지 몰라. 내 영감 아니여. 예, 저거는 내, 에?
아, 그거 보고 좀 배워. 어? 보고 배워.
아니 내 영감 아니여. 저거는 내 거는 여기 있어. 예, 내 거는 여기 있어.
아이고, 감사해요, 아저씨.
예, 여기가 내 거고.
아저씨, 감사해요.
얘는 두 번.
아이고, 스님이구나.
얘는 두 번째예요. 두 번째.
아이고, 몰라봤어요.
얘는 두 번째요. 자, 네가 하고 이거 나 준비하고.
안녕하세요.
제발 겁먹었어.
우리 애기 이쁘죠? 야, 우리 애는 도망가시오. 우리 애기가 나만 한 번, 손만 잡고 잤는데 났어. 손만 잡았는데 두 개 나와가지고 도망갔어. 어우, 스님 하나 줄까? 싫어요? 아이고, 이렇게 식구들이 안 온다. 아이고, 스님 나무 행복하면서 그래. 안녕하세요.
아빠 아직 고피나? 고피나? 어머 생냐 나와야지 우리 아직 생냐나봐. 아직도 공장 보나네. 나는 봄을
오빠는 손을 세상에 슬퍼 버리고 기다리는 사람 없는 기다리고 손을 잡는 빗길마다 소금을 주고 술 한잔에 취한 줄로 떠나간. 좋다! 언니야 좋아. 자, 아, 자, 자, 자. 때리지 마. 자, 오빠 때리지 마. 야, 좋아, 좋아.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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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헤어지면 그리웠고 만나보고 좋다, 좋다. 아직 꽃피나? 나는 아이씨. 어디로 어디가? 마지막! 내 좋다.
그랜저 잠깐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랜저 169 2에 1187 1187 차량 좀 빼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이 밤도 너를 찾는 이 밤도 너를 찾는 좋다 좋아 좋아.
잠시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랜저 169 2에 1187 차량 소유주분은 차 좀 빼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어허!